뭐지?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하늘이 이상해지고 있어.
이럴 수가. 이 느낌은 분명.
공주님, 과연 괜찮으신 건지. 어? 어? 아니, 이건 설마 대마왕이 부활하려는 건가? 옥황상제 폐하를 만나봐야겠어.
안 됩니다. 아무데도 가실 수 없습니다.
비키지 못해? 지금 인간 세계에서 무서운 일이 벌어지려고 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도 안 됩니다. 옥황상제님의 명입니다. 이럴 수가. 우려하던 일이 결국 현실로 나타나고야 만 것인가.
상제 폐하, 보셨습니까?
그래, 보았다. 도저히 잊을 수 없는 기척이 이곳 천계까지 퍼지고 있어.
역시 대마왕이 되살아나고 있는 거로군요.
그런 것 같구나, 염라대왕.
대마왕의 기운이 포착된 곳은 통곡의 해안이옵니다. 그곳으로 병사를 보내.
이미 하차가 병사들과 함께 가 있느니라.
그렇사옵니까? 제 아들 아차하가 하계에 가 있다고요.
그래, 새로운 대장군을 믿어볼 수밖에. 아직 대마왕이 완전히 부활하진 않은 것이 분명하다. 어쩌면 기회는 있을 수도 있어.
네.
뭐지 저건? 왜 하늘이 붉게 변한 거냐?
대장군님, 느낌이 불길합니다.
나도 보고 있다고. 마족 녀석들이 뭔가 일을 벌인 모양이군.
대장군님!
응? 뭐야?
뭔가 수상한 자가 날아오고 있습니다.
응?
<laughs> 질투마녀가 성공한 모양이군. 조금만 기다려. 이 탐욕마왕이 간다!
수상해 보이는 놈이군. 하지만 상관없다. 내가 저기 도착하기만 하면 마족들은 다 끝장이지. 서두른다.
이 소리는 대마왕! 큰일 났다! 끼려! 큰일 났다! 끼려!
오! 대마왕님의 기운이 느껴진다. 드디어 우리의 주인이 돌아오신다!
미천한 것들의 냄새가 나는구나.
큰일 났군. 대마왕이 정말로 살아나면 어쩌지? 지금이라도 도망을 쳐야 하나?
부활 천자탄이 이 정도로 굉장한 힘을 가졌을 줄은 몰랐어. 무슨 수가 없을까?
전보다 더 무시무시한 힘이 느껴져.
아직 완전히 부활한 건 아니야. 대마왕이 세상 밖으로 빠져나오려고 하는 상태일 때 처치해야 한다.
뭐? 대마왕을 처치한다고?
그래, 손오공. 네 녀석도 느낄 수 있겠지? 저 대마왕이 완전하게 부활하면 여기 있는 그 누구도 놈을 막을 수 없어.
아니, 그건 소멸 천자탄? 저것을 사용하려 한단 말인가?
저게 뭔데, 울백세?
소멸 천자탄은 그 어떤 존재라도 흔적까지 없앨 수 있는 천자탄입니다. 하지만 거기에 소비되는 마력이 너무나 커서 아직 아무도 시동시켜본 적이 없는 위험한 천자탄이지요.
만물을 무로 되돌릴 금단의 힘이여. 차원의 경계를 넘어 이 세상에서 사라지게 하라! 히야! 소멸!
어?
어?
혼세마왕, 무슨 짓이냐?
날 막을 수는 없다.
말도 안 되는 힘이야. 역시 나 혼자로서는 소멸 천자탄을 발동시키기엔 역부족인가?
포기하긴 일러. 내 힘을 빌려줄 테니까. 착각하지 마. 널 도와주는 게 아니라 대마왕의 부활을 막기 위해서야. 이야! 나도 힘을 보태줄게요.
조금만 힘을 내. 대마왕을 몰아붙여야 한다. 이야!
손오공, 보고만 있을 거야.
하지만 혼세마왕을 믿어야 할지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하지? 끝까지 훼방을 놓겠다는 거냐, 혼세마왕? 가만두지 않겠다. 어? 안 돼! 어떡하지? 놈들을 막아야 하는데.
이야! <laughs> 제때 도착한 건가, 질투마녀?
잘 왔다, 탐욕마왕. 저 녀석들을 막아. 대마왕님의 부활을 방해하고 있다.
에? 아, 혼세마왕. 딱 해치우기 좋게 서있네.
피해야 돼, 혼세마왕!
안 돼. 여기서 물러나면 모든 게 수포로 돌아간다.
하지만...
아, 네 놈은 화과산의 원숭이 손오공! 한번 박살내준 거로는 모자랐단 말이냐?
그때의 굴욕은 잊지 않고 있다. 오늘 다 갚아주지.
어?
<laughs> 맛이 어떠냐?
손오공.
혼세마왕, 아직 널 믿을 순 없어. 하지만 일단은 도와주도록 하지.
한 번 맞아준 걸로 기가 살았구나, 손오공. 이번에야말로 납작하게 만들어주마!
하하, 그렇게는 안 될걸. 뜨거운 맛을 보여주자, 손오공.
좋아!
반대래!
에?
예.
에?
화과산에서의 복수다!
날 화나게 만들었구나, 손오공. 내 분노를 산 걸 후회하게 될 거다!
난 네 놈이 화과산을 박살냈을 때부터 지금까지 분노를 참고 있었다고! 받아! 이번엔 한자 마법이다! 불화!
이전과는 다르군, 손오공. 나도 전력을 다해야겠어!
혼돈보다 깊은 곳에서 태어난 어둠이여, 내 발자취를 숨겨 빛을 농락하라! 그림자! 이야!
조심해, 손오공!
어디냐? 비겁하게 숨어있지 말고 나와!
자!
예.
다시 사라졌다!
자! 자! 벌써 끝이냐, 손오공? 다시 일어나서 덤벼보라고! 하하!
좋아, 이번엔 내 차례다. 이걸 받아봐라.
네 이놈들!
뭐야, 저 둔해 보이는 녀석은.
마족놈들 다 여기 모여 있었군. 이곳에서 무슨 음모를 꾸미고 있는 거냐? 저건 뭐지? 대마왕인 것 같습니다. 뭐라고? 누가 겁먹을 줄 알고? 잘 됐다. 내가 여기서 저놈을 없애버리면 그 누구도 날 무시할 수 없을걸. 자, 간다.
너 무슨 짓이야?
내 손으로 대마왕의 숨통을 끊어주지. 지금 대마왕을 건드리면 안 돼. 물러나. 차! 아차가 간다. 오?